Hi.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서요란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상향을 받고 어느 정도 정상화된 조충곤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최근에 제가 무척 재밌게 하고 있는 무기라서 어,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상향받은 부분에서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번에 조충곤의 비연 나선참의 시동기 중 하나인 어, 급습배기 발동 조건이 완화된 점입니다. 이전에는 빨간 진액을 채취한 상태에서 특수공격을 계속 꾹 누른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행동을 해야 해서 어, 조작감의 불편함이 많았는데요. 이번에 한손검처럼 이제 강화 평타를 이행한 후에 풀 차지 급습배기가 나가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간단한 콤보로는 방향키 발도 공격, 그 다음 비원배기, 그 다음 급습배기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집중 모드의 상태에서 좌우 일반 공격, 전진 공격, 급습배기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메커니즘은 이렇게 빨간 진액을 채취한 상태에서 비원배기 혹은 강화 평타를 사용하면 풀 차지 급습배기 양클이 나가게 되는데, 일반 공격, 일반 공격의 강화 평타는 두 번째 공격부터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조작, 방향키 조작에 따라서 이 동작이 전부 다른데요. 자, 이건 좌우, 이건 앞으로, 요거는 뒤로, 이런 식으로 방향키에 따라서 일반 공격 모션이 모두 다른데, 대부분 일 타는 좌우 공격 모션이 이렇게 짧은 편이고 이 타 강화 모션은 이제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찌르기 모션이 이제 가장 타점이 안정적이고 어, 모션이 빨라가지고 저는 주로 사용하지만, 이제 중간에 포지션을 이동해야 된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이동해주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 조충곤의 데미지가 어, 비연 나선참의 높은 비율을 가져가지만 이제 빠르게 강화 평타 이 회, 그 다음 급습빼기 연계가 생기면서 어, 비연 나선참이 애매한 상태에서도 빠르게 급습빼기를 연속적으로 어, 발, 어, 발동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패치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어, 거기다 이번에 비연 나선참에 하이퍼 아머가 추가되면서 어, 여차하면 태클처럼 패턴을 씹는 용도로 어, 사용이 가능하고, 심지어 불안정한 상세를 가진 조충곤에게 어, 안정성을 더 올려주고 어, 역습 발동 조건도 더 쉬워졌기 때문에 꽤 유의미한 상향을 어, 많이 받았습니다. 어, 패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어, 세팅 한번 보시죠. 자, 오늘 소개해드릴 조충곤의 아티어는 이렇게 세팅이 되었습니다. 어, 제가 첫날에 만든 거라 이게 회심격화 타입으로 되어 있고, 어, 복원 보너스는 기기기기 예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어, 발동 스킬은 흑식룡의 힘과 주인의 혼을 넣어놨습니다. 어, 회심격화로 강화하면 어, 공격력과 예리도가 조금 낮아지는데요. 이제 그걸 이제 복원 보너스로 채워 넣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공격 격화나 속성 격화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어, 공격이나 어, 속성 격화로 사용하신다면 어, 복원 보너스에 기초공 대신에 회심률 한두 개 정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충곤은 사냥벌레도 같이 착용해줘야 되는데요. 어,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아르조아냐 또는 이제 요거 시나토 모도키를 추천하는 편입니다. 어, 요 아르조아냐 같은 경우에는 어, 모으기 단축과 그 다음에 모으기로 진액 채취 시 어, 한 번에 세 개를 채취해 이제 진액 모으기가 편하지만 벌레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시나토 모도키는 이제 모으기 단축이 있지만 이제 두 개까지만 채취를 하고 대신에 벌레의 속도가 빨라서 빠른 수급 채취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분진 강화가 달려있기 때문에 어, 조충곤 분진 운영까지 완벽하게 하시는 분들이라면 요게 조금 더 고점이 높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찍먹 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르조아냐 요거를 사용하시면 되고, 푹 찍어 드실 분들은 이제 시나토 모도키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저는 뉴비니까 이제 아르조아냐 사용할 겁니다. 자, 다음은 이제 방어구입니다. 방어구는 호용조룡 헬름 베타, 그 다음에 다하딜라 메일 감마, 그 다음 고암 베타, 고급 코일 알파, 그 다음에 투나물 그리브 감마로 착용해줬습니다. 자, 요러면 무기 스킬까지 합쳐져서 이제 시리즈 스킬은 영격 강화 일, 그 다음 흑식일체 일, 그 다음에 주인의 혼 이렇게 발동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장식주입니다. 무기부터 명검 장인, 그 다음 비연 달인, 그 다음 초심주 삼 이렇게 착용했고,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전자 한 개, 그 다음에 역습주 세 개, 그 다음 혼신주 세 개, 그 다음에 한광주 세 개를 넣었습니다. 여기서 나는 역습 발동이 익숙치 않다면은 요 삼 슬롯 역습 자리에 어, 자격주나 영격주, 그 다음 방공주 등 요렇게 다른 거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일 슬롯은 이제 한광주를 제외하고 취향껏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어, 상세를 자주 한다면은 내절주를 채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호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시만 삼에 도전자 일, 팔레어도 호석을 사용하고, 자, 호석 장식주는 달인주를 넣어놨습니다. 아, 그리고 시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충곤이 그 <clears throat> 비연나선참을 사용할 때 육질이 안 좋은 부분도 다 같이 때리다 보니까 이제 심한 효과를 굉장히 잘 받습니다. 어, 그래서 조충곤은 심한 효율을 되게 잘 받는 무기 중 하나라서 어, 채용하시면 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최종적으로 스킬은 이제 슈퍼 회심 삼, 명검 삼, 심한 삼, 간파 두 개, 그 다음 장인 하나, 비연 하나, 그 다음 도전자 오, 영격 사, 역습 삼, 혼신 삼, 기절내성 삼, 무아지경 삼, 그 다음 납도술 삼, 완전 충, 완전 충전 일, 그 다음 체술 일, 회피 성능 일, 그 다음 시리즈 스킬은 영격 강화 일, 그 다음에 흑식일체 일, 그 다음에 주인의 혼 이렇게 챙겨지게 됩니다. 자, 요러면은 기초공은 이제 도전자에서 이십, 그 다음에 영격에서 십육, 역습에서 이십오, 그 다음에 영격 강화에서 팔, 그 다음 주인의 혼에서 약 십이 해서 어, 기초공 팔십일을 챙기고, 그 다음 회심률은 기본 회심률 이십삼에 도전자 십오, 그 다음 혼신 삼십, 그 다음 무아지경 십, 흑식일체 십오를 챙겨서 최대 구십삼 퍼센트까지 챙겨지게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흑식룡 주인의 혼 아티어의 세팅을 해봤는데요. 어, 괜찮습니다. 예, 어, 좋습니다. 제가 요 조충곤 말고 마비 한손검도 요런 거 하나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회가 되면 나중에 또 한번 한손검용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렵을 해볼 텐데요. 오늘의 수렵은 이제 사냥 연습용 레다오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조충곤 숙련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가지고 어, 응애입니다. 응애. 어, 제가 한 백 판도 안 했을 겁니다. 어, 백 판도 안 해가지고 뭐 딴 거 어려운 거 잡기가 애매해가지고 어, 레다오를 잡을 겁니다. 아, 그럼 한번 가보시죠. Let's go!
お供さんと同行されるようでしたら、私までどうぞ。
モンスターの落とし物を追って。
この個体は、なるほど。つまりは。